여러분은 월급 얼마쯤 받고 싶으신가요? 저는 한 1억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싶으신가요? 에이, 뭐 어때요? 일단 우리끼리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 나는 얼마 받고 싶다라고 하는 거를 희망임금이라고도 하고 의중임금이라고 합니다. 의중, 마음속이라는 뜻이잖아요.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 갖고 있는가, 어느 정도를 받아야 내가 만족을 하겠는가, 그걸 숫자로 나타내는 거죠. 이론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받는 최저임금이 의중임금보다 높다면 실업률은 제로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나라에서 정부에서 보장을 해주는 최저임금이 더 높은 거니까 어디에서 일을 해도 만족스러운 거잖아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죠. 영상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이랑 쭉 함께 한다면 삶이 더 나아지는 건 제가 보장합니다. 약속해요. 우선 우리나라의 월평균 임금부터 살펴볼게요. 우리나라의 월평균 임금은 2023년도 355만 4천 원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통계를 낸 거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와, 되게 높다 라고 하실 수도 있고 생각보다 되게 낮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와 동시에 우리가 꼭 참고를 해야 되는 게 최저 생계비인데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4년도 1인 가구 기준 최저 생계비는 143만 5,208원이었습니다. 최소한의 건강과 문화 등을 다 고려를 했을 때 꼭 써야 되는 돈, 1인 가구 기준으로 이 정도 금액이다라는 거죠. 하지만 사람이 항상 밥만 먹고 살 수 있나요? 때로는 피자도 먹고 싶고 때로는 스테이크도 먹고 싶잖아요. 조금 더 나은 삶의 질을 영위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 높은 연봉을 꿈꿉니다. 첫 번째 데이터에 따르면 2025년도 구직자들이 희망하는 초봉의 평균은 4,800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기업 규모별로는 대기업을 희망하는 경우가 61%로 가장 높았고요. 한편 두 번째 데이터는 조금 다른 결과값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체 취준생들이 올해 목표로 하는 연봉은 평균 3,394만 원으로 집계됐는데요. 55.2%가 기업 유형은 상관없다, 취업만 되면 어디든지 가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는 채용 플랫폼 캐치가 Z세대 구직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이었어요. 반면에 두 번째 데이터는 사람인에서 자료조사를 한 거였는데요. 이 설문은 20대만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취업을 하지 못한 청년 전체에게 물음을 던진 거였기 때문에 아직 취업을 하지 못한 30대라면 마음이 더 급하겠죠. 그래서 조금 더 연봉에 대한 희망도 낮은 편이었고 기업 유형도 상관없다, 나는 일단 취업을 하고 싶다라는 바람이 담겨있는 결과였습니다. 한편 고용노동부와 한국고용정보원이 내놓은 정보에 따르면 청년들이 가장 희망하는 임금은 300만 원에서 350만 원, 그 다음으로 비율이 높은 게 500만 원 이상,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통계에서 1순위를 차지한 게 300에서 350만 원이니까 350만 원 기준으로 12를 곱하면 4천이 조금 넘거든요. 많은 청년들이 나는 그래도 4천대는 받고 싶다라고 희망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취준생 때 연봉 얼마 넘고 싶어 라고 하면은 4천 얘기를 가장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첫 취업 외에 이직에 대한 설문조사들을 쭉 훑어봐도 언제나 1위를 차지하는 건 연봉입니다. 돈이 중요한 건 뭐 누구나 부정할 수 없으니까요. 요즘 공무원 그리고 공기업에 대한 인기도 확 식었는데요. 역시나 이유는 연봉입니다.
2011년도에 93.3대 1까지 치솟았던 9급 공무원의 시험 경쟁률은 지난해에는 21.8대 1로 완전 떨어졌습니다. 취업 준비할 때 공무원 준비해라, 공기업이 최고다 이런 얘기들 진짜 많이 들었었거든요. 제 직장생활 역사에서 가장 마지막 역시 공기업이었는데 어릴 때부터 하도 공기업이 좋다, 공무원이 최고다라는 얘기를 들었다 보니까 그래 나도 이제 정착하자라는 생각으로 향했던 곳이 바로 공기업이었어요. 하지만 요즘 청년들은 다릅니다. 공무원, 공기업은 찬밥 신세예요. 올해 9급 초임 공무원의 보수는 월 269만 원 수준인데요. 너무나도 적은 보수 때문에 공무원에 대한 인기가 나날이 식어가자 2027년까지 300만 원까지 월 보수를 올리겠다라고 했는데요. 글쎄요, 효과가 있으려나요? 급여 진짜 무조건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 팍팍팍 좀 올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드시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본다면 또 임금을 무조건 올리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바로 임금 물가 악순환 이론이 이걸 뒷받침하는데요. 물가가 너무 오르면 사람들의 삶이 팍팍해지니까 기업에선 어쩔 수 없이 임금을 올려주죠. 근데 또 임금을 또 너무 올리게 되면 임금이 오른 탓에 저절로 물가도 오른다. 그러니까 물가 오르면 임금 오르고 임금 오르면 물가 오르고 둘 다 점점 점점 오르는 악순환이 이어진다라는 이론인 건데요. 해마다 최저임금을 무조건적으로 올릴 수 없는 것도 이런 이론이 깔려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사회적으로 청년들이 원하는 의중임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나는 얼마 받고 싶지? 나의 의중임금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나의 의중임금에 대해서 좀 곱씹어보는 하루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래나 저래나 우리 식구들 앞으로도 돈 많이 벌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